물과 성령으로 내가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여기서 물은 생명수를 얘기합니다. 그 성령은 우리 성령 하나님의 그 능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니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나는 것은 내가 육적으로 거듭나는 게 아니야. 내가 회개함으로 거듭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거듭나는 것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언약궤 기도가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한테 표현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언약궤 기도는 나를 성령으로 거듭나게 만들어주는 기도예요. 언약궤 기도는 내가 성령님을 취하고 성령님의 능력을 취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취한다는 것. 거기에 하나님의 생명수가 임하고 그 성령 하나님의 그 능력이 내게 계속해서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약궤 기도를 드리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